무려 이십일 년 만에 개통이 확정되는 도로가 인천에 있습니다. 이 도로가 전면 개통되면 연수구와 중구, 동구를 넘어 서구가 직접 연결되는데요. 이 도로의 마지막 구간인 이른바 인천 배다리 관통도로가 드디어 착공합니다. 숭인지하차도와 연결도로 사업 구간은 총 네 개입니다. 이 가운데 일 구간인 동국제강에서 송현터널은 지난 이천십일 년 완공됐고, 이 구간인 송현터널에서 송림로는 이천사 년, 사 구간인 유동삼거리에서 삼익아파트는 이천십일 년 완공된 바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퍼즐인 신흥동 삼익아파트와 송현동 동국제강을 연결하는 숭인지하차도 삼 구간이 첫삽을 뜨는 겁니다. 이 도로는 총연장 구백오십이며 사업비 구백오십일억 원을 투입해 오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준공될 예정입니다. 이 구간은 무려 십 년 동안 공사가 지연됐습니다. 배다리를 관통하는 삼 구간 중 동구 송림로에서 중구 유동삼거리 구간 약 삼백팔십 미터인데요. 인근 주민들이 해당 도로가 역사와 문화적 가치가 있는 원도심, 이른바 배다리를 지나면 마을을 절단하고 주민 피해를 발생시킬 것이라며 반대했기 때문입니다. 지난 이천일 년 처음 해당 도로 공사가 시작된 것을 감안하면 이십여 년 만에 해당 구간 공사가 시작되는 셈입니다. 지난 이십 년간 인천의 대표적인 갈등 사례이자 난제였던 배다리 관통도로 개발과 보전 사이에 큰 진통을 겪었지만 결과적으로 인천 원도심을 남북으로 지나는 도로 개통으로 연수구와 중구, 동구, 서구까지 빠르게 잇는 도로가 생길 전망입니다. 지금까지 숭인지하차도 건설 소식 알아봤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